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라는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 해를 뒤돌아보면 바래왔던 것을 한번 어떻게 지내왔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무엇이 이루어졌는지, 무엇이 이루어지지 않았는지, 또 무엇을 얻었고 무엇을 잃었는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가장 중요한 것을 얻으셨습니까? 가장 필요한 것이 이루어졌습니까? 무엇을 바라고 사셨습니까? 적어도 새해에는 이전보다 더 나은 삶, 더 나은 환경, 더 나아진 자아, 더 잘한 믿음을 바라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함께 그 해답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사마리아의 수가라는 동네를 지나가십니다. 아무도 물 기르러 오지 않는 뜨거운 정오에 한 사마리아 여인이 물 뜨러 나왔습니다. 주님도 나중에 이 뜨거운 정오에 십자가에 달리십니다. 정오는 참 견디기 어려운 해가 비추는 시간입니다. 그럼에도 여인은 굳이 정오에 나와서 무거운 물을 기르려고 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그런 여인에게 다가가 앉으시고 물을 달라고 하십니다. 아무하고도 이야기하고 싶지 않은 이 여인에게 말도 섞지 않을 것 같았던 어느 한 유대인이 한 사람이 나와서 물을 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 여인이 비아냥과 조롱이 섞인 말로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성경에는 그냥 점잖게 쓰여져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이 말의 뉘앙스를 살펴보면 이 여인은 예수님에게 아주 비아냥거리고 있습니다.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인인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합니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늘 개 취급하던 사마리아 여자에게 목마르니까 이제 사람처럼 보입니까? 이제 물을 달라고 하게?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존심도 없습니까? 목마르다고 말도 걸지 않는, 상종도 하지 않는 사람에게 물이나 달라고 합니까? 라고 이렇게 비아냥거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은 어느 누구하고도 이야기하고 싶지 않았던 그런 마음이 보입니다. 무언가 억눌려 있는 듯한 목소리 같습니다.
어려운 상황을 모면하고자 끊임없이 행동해왔고 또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벗어날 수 없는 상황이 계속 반복되다 보면은 그런 상황들 속에서 비난의 소리를 듣다 보면 어느새 이 여인처럼 상당히 날카롭게 반응하고 공격적인 말을 할 것입니다. 우리도 계속 이런 눌림과 그런 비난의 소리와 변화되지 않는 상황이 계속 처해지고 그것이 이 세상에 계속 살아가는 것이 전부인 양 살아간다면 우리가 당한 공격이라든지 조롱이라든지 그런 것을 더 크게 상대방이나 그 누군가에게 분노로 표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날카롭게 반응하는 이 여인에게 오히려 이런 이야기로 말씀하시죠. 물 달라고 하는 이가 누군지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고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답하십니다. 여인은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토록 삶의 갈증과 무기력과 그런 반복되는 노력에도 불구하고 허공치듯 살아왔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런데 그런 살아온 인생에게 해갈이 될 주님을 눈앞에 두고도 그는 몰랐습니다. 우리 주님은 정말 그 여인에게 필요한 것을, 그 필요한 물을 주시고자 답하십니다. 근데 그 여인이 그토록 삶의 대답, 삶의 해답, 삶의 변화를 가져오는 그 근본적인 그 문제와 치유를 해주시는 그 말씀을 그는 알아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그 물은 바로 성령입니다. 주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근본적인 치유가 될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 성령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성령을 받는 것. 오늘도 이 자리에서, 이 예배 가운데서 주님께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주님께 그 생명수, 그 성령을 달라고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의 가장 유일한 답이며 가장 근본적인 답인 줄 믿습니다. 어느 것이 해결되고, 어느 문제가 해결되고, 어느 일이 형통하게 되고, 그렇게 해서 우리의 삶이 조금 나아지는 그것이 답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영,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답인 것인 줄 믿습니다. 주님은 이런 대답에도 이 여인은 아직도 날선 마음으로 주님께 대답합니다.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우물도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생수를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야곱이 파놓아서 우리가 여지껏 잘 먹고 잘 살아왔는데 당신이 어디서 나서 어디서 우물을 파고 어디서 무엇을 해서 이것보다, 야곱이 준 우물보다 더 좋은 것을 줄 수 있다고 한단 말입니까? 그런 사람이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합니까? 라는 그런 아직도 반문과 의구심과 조롱이 섞여 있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다라는 것이죠. 그때 주님이 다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여인은 그 물이 있다면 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목마르지도 않고 다시 그래서 이곳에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이곳에 물을 기르러 올 필요가 없는 그 물을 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더 이상 사람들의 눈을 피하고 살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자존심 구기며 살아왔던 모든 지난날의 서름들을 한 번에 씻을 수 있는 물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야, 저 물만 마시면 이제 나는 목마르지도 않고 여기 물 길러 올 필요가 없겠구나. 이 말은 다시 표현하면 내가 그동안 사람 눈 피하며 다녔고 자존심 구기면서 다녔고 사람들 수군거리면서 물 기르러 몰래 몰래 아무도 오지 않을 때 와야 됐는데 이젠 그것이 싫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벗어나고 싶은 상황이 있어요. 그럴 때 상황만 벗어나면 모든 것이 해결될 것 같은 그러한 착각에 빠집니다. 이것만 벗어나면, 이것만 해결되면 괜찮아질 텐데. 자녀들이 공부를 잘하면 다 괜찮아질 것 같고, 자녀들이 좋은 대학에 진학하면, 좋은 직장을 얻으면, 또 좋은 배우자를 만나면 다 내 걱정이 없어질 것 같은데, 가족들이 아픈 사람이 있으면 야, 치유가 되면 내가 이제 걱정 없이 살겠는데, 일이 잘 되지 않고 사업이 잘 되지 않는 사람들은 요 일이 잘 풀리면 모든 것이 잘 될 텐데, 숨 좀 쉬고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남 눈치 보지 않고 자존심 구기지 않고 좀 떵떵거리고 살고 싶은데, 내가 빚이 좀 있는데 이 빚만 좀 해결되면, 그리고 돈이 좀 있으면 내가 다 괜찮아질 텐데, 내 모든 것이 다 해결될 텐데.
혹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돈이 좀 있으면, 빚이 좀 없으면, 자녀들이 공부를 잘하면, 아픈 사람이 없으면, 일이 사업이 뭔가 잘 풀리면, 그런 일들이 잘 풀리면, 해결되면 걱정하지 않고 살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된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은 그렇게 얘기하시지 않습니다. 더 이상 물 들어오지 않고 싶어요. 사람들 앞에서 욕먹고 비난당하고 싶지 않습니다. 물만 들어오지 않으면 더 이상 사람들에게 욕먹을 일도 없을 것 같아요. 하는 이 여인의 마음을 우리와 동일한 마음에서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남편을 불러오라. 그런데 이 여자가 남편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주님은 남편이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남편도 있는 사람도 남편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여인이 어떤 처지였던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성경에서 우리에게 잘 말씀해 주진 않는데 고대 사회의 여인들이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남편이 있어야 합니다. 혹은 남편이 없더라도 장성한 아들이 있어야 그 여인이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생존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계속 바뀌었다라는 것은 무엇이겠어요? 남편이 죽었거나 혹은 이혼을 해서 남편과 살 수 없게 되어서 새로운 사람과 계속 결혼을 해야만 했는, 그래서 자기가 삶을 계속 살아내야 하는 문제를 남편에 의지해서 살아가려고 했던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남편을 잃고 혹은 남편과 헤어져서 새로운 남자랑 계속 사귀었다면, 새로운 사람과 계속 만났다면 그 당시에 주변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이 여인에게 많은 비난을 했을 것입니다. 저 여자는 그래 맞아. 저렇게 품행이 담정하지 못해서, 저 여자는 말하는 게 저렇게 비아냥거려서, 저 여자는 말하는 게 너무 힘들게 사람을 힘들게 해서 남자가 버렸을 거야. 남자가 미워했을 거야. 저 여자가 잘못해서 그런 거야. 저 여자는 뭔가 문제가 있어서 남편들이 다 도망간 거야. 아니면 남편이 죽었을 때 저 여자가 죽게 했을 거야. 라는 그 여자에게 모든 책임 전가하는 비난들을 다 들어야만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 주님은 이 여인에게 실제적인 문제를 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실제적인 문제. 남편을 데리고 오라고 하면서 이 여인이 가졌던 가장 근본적인 문제를 직면하게 하십니다. 자존심 구기지 않고 살 수 있는 것, 그것이 문제 해결의 전부가 아니라 이 여인의 근본적인 해결할 수 있는 것, 그런 갈망들, 갈증들, 이 사람이 진정으로 그 모든 비난에서, 그 모든 갈망에서 벗어나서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직면하게 하여 주신 것입니다. 이 여인은 어떤 것으로도 만족할 수 없었고 그 어느 것으로 채울 수 없었고 그 어떤 남자로도 그 마음이 차지 않았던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단순히 물 길러러 가지 않을 정도의 목마르지 않은 물을 선사해 준다는 정도가 아니라 그 여인에게 진짜 감추어왔던 그리고 들춰내고 싶지 않았던 그 문제를 분명하게 들춰내면서 분명하게 직면하면서 그냥 꽁꽁 싸매고 그냥 넘어갔던 문제를 보게 하시면서 그 여인이 가졌던 근본적인 문제를 보이십니다. 이 여인이 다시금 눈치를 채고 이렇게 묻습니다. 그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신이 해왔던 제사, 예배에 대해서 반문하는 것입니다. 그럼 어디서 예배해야 합니까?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해야 된다 하고, 그리고 사마리아인들은 그리심산에서 예배해야 된다고 하는, 이 산에서 예배해야 된다고 하는데, 과연 어디서 예배해야 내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까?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종교 행위를 하고 어디서 어느 장소에서 어떤 교리와 어떤 것을 따라가야 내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까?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떤 말씀을 어떤 교리를 믿는다고 해서 그 문제가 해결됩니까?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2장에서 말씀하셨듯이 성전을 헐라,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 짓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은 그 성전을 헐고 예루살렘 성전을 헐고 그 예루살렘 성전의 모든 제사 제도와 모든 예배, 모든 그런 성전에 가지고 있는 시스템이 다 이제 끝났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십자가와 부활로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사흘, 십자가의 3일 후에 다시 짓겠다는 것은 십자가의 부활을 통하여 새 성전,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새 성전이다라는 거예요. 히브리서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바로 대제사장이시며 예수께서 대신 제물이 되어 주셨고, 그리고 예수께서 새 성전이 되어 주셔서 예수 안에서 드리는 예배, 예수 안에 있는 것이 바로 예수를 통하여 드리는 새 성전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말씀하시는 것은 뭐예요? 예루살렘에서도 예배하는 것이 아니고 그리심산 이 산에서도 아니라 예수 안에서 예배해야 된다. 예수 안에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뭐라고요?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다시 말하면 성령의 임재 가운데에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성전이 되심으로 그 성전 안에서 그 진리 안에서 예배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연합된 존재로 성령 안에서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주님 안에서 있어야 해결된답니다. 주님의 영을 받아야 그 문제가 온전한 근본적인 문제가 새로워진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눈앞에 보이는 것들을 가지고 씨름하고 살고 눈앞에 문제만 해결되면은 그것이 우리가 다 해결된 것 마냥 생각하고 있는데 주님은 근본적인 문제를 고치시고자 합니다. 바로 우리 안에 성령을 주시고자 합니다. 성령이 임하면 성령의 말씀이 임하고 성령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진리의 말씀이 있고 주님과 연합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 안에서 담대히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 여인이 변화되는 모습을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오늘도 주님은 근본적인 문제를 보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주라는 것을 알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문제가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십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여인이 변화됩니다. 아무에게도 마주치지 않고 싶었고 어느 누구에게도 말하고 싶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우리가 살면 살수록 삶이 힘들을수록 그 삶에 대해서 누군가가 그것을 끄집어내고 얘기할까봐 말하고 싶어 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누군가가 힘들어하는 문제를 들춰내면 그냥 얘기하고 싶지 않아, 그냥 나중에 얘기하자, 이런 식으로 우리는 그것을 그냥 덮어두고 넘어가려고 하는데 주님을 만나면 다른 사람하고 만나고 싶지 않았던 그 문제, 자존심 구기고 비난받을 것 때문에 더 이상 그것을 싫어했던 것을 오히려 직면하면서 마을로 들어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라고 선포하고 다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전과 다른 삶을 살게 됐습니다. 이전과 다른 마음을 가졌습니다. 이전과 다른 생각을 가졌습니다. 이전과 다른 그 눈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가지고 있었던 문제가 더 이상 이 사람에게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사람들을 피하고 싶었던 것, 비난을 듣고 싶지 않았던 것, 그것이 그 사람에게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더 이상 그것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요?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그는 이제 선포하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 성령이 임하는 사람으로 변화되기 때문입니다. 이 여인이 변했어요. 중요한 것은 주님은 이 여인에게 이 여인의 마음을, 이 여인에게 믿음을, 이 여인에게 자신을 계시함으로 변화시켜 주시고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가서 이 여인을 비난하지 말라, 이 여인에게 욕하지 말라, 이 사람에게 비난하고 험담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이 여인을 고치시고 이 여인에게 믿음을 주시고 이 여인에게 그리스도를 알리심으로 이 여인에게 있었던 모든 문제가 해결됐음을 보게 하십니다. 우리가 가진 문제는 사실은 우리 안에서부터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안에 가지고 있는 문제는 주님을 온전히 알지 못하면서부터 시작된 겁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는 주님을 온전히 믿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가진 문제는 주님의 선하신 뜻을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눈앞에 자녀의 문제, 직장의 문제, 사역의 문제, 돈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는 사실은 주님의 선하신 계획과 뜻과 주님이 어떠하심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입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을 알고 나면 그 모든 것은 문제로 다가오지 않고 오히려 능히 극복하고 나의 삶의 광야 같은 이 인생 가운데서도 주님의 역사하시는 기회이며 주님이 일하시는 영광을 나타내시는 삶의 자리이며 내가 그것을 순종에 따라 나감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나에게 말씀하시고 역사하시고 나를 통해 일하시는 주님의 역사의 자리인 것임을 보게 하십니다. 문제가 있으십니까? 그리고 어려운 것이 있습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일하시고 주님이 역사하시고 주님이 채우시고 주님이 선하신 계획대로 성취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바로 그 문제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더 나타날 것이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나타낼 것이며 그 속에 우리가 순종으로 동행할 때마다 아름다운 하나님의 일들을 더 드러내고 우리를 더 믿음의 사람으로 만드시며 그 믿음으로써 더 문제를 이겨나갈 수 있도록 주님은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전에는 도망 다녀야 했고 피해 다녀야 했던 삶이었는데 이 여인은 변화됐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에게 당당하게 나아가서 외치는 사람, 더 이상 도망 다닐 필요가 없는 사람으로 주님을 전하고 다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어디서 그런 담대함이 나왔습니까? 어디서 그런 용기가 나왔습니까? 어디서 그렇게 미워하던 사람, 자신을 미워하던 그 마음의 미움들이 다 어디서 그것이 없어지고 오히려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으로 전하고 선포하는 사람이 되었습니까? 바로 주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을 만나면 이전의 삶과 이후의 삶이 달라집니다. 오늘 이 예배를 시작해서 새해는 이전의 삶과 다른 새로운 삶이 있기를 원합니다. 이전의 삶과 다른 예수 그리스도의 붙잡힌 삶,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묶인 삶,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된 삶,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삶으로 변화되길 바랍니다. 이전과 비교할 수 없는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고 하는 말씀처럼 우리는 더더욱 새로운 하나님의 뜻으로 창조되어질 줄 믿습니다. 한 해의 삶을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가져왔던 모든 문제를 주님께 맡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더 이상 주님 안에서 그 문제가 문제가 아닌 주님을 알므로, 주님을 믿음으로 오히려 극복해 나가고 이겨나가고 주님의 영광만을 드러내는 복된 삶으로 전진해 나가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고 간구하실 때마다 하나님이 채우시고 하나님이 더하여 주시고 복을 내리시며 은혜의 은혜로라고 하시는 말씀으로 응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을 이겨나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란 마음에 이 말씀 전합니다.